안녕하세요. 혼마골프와 함께하는 골프 감각 깨우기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라운드 약속이 잡혀서 골프 연습장 가시면 어떻게 연습하세요? 스윙 교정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드라이버만 집중적으로 치시는 분도 계신데 오늘 제가 획기적으로 타수를 지키는 리듬감 연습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시간 연습하면서 스윙의 스킬적인 면을 교정하는 건 조금 어렵고요. 대신 하루 전날 연습장에 가셔서 모든 클럽을 한 가지 리듬으로 스윙을 하시면 코스에 나가서 긴장해서 실수하는 것도 없어질 수 있고 점수를 지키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세 가지 드릴 준비해 봤는데요. 첫 번째 드릴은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면서 연습하는 카운팅 연습 방법인데요. 이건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스윙을 하면서 하나, 둘, 셋 혹은 하나, 둘, 셋, 넷 나에게 조금 더 어울리는 리듬감을 만들어서 그대로 스윙을 하시면 되는데요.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제일 포인트는 숫자를 셈에 있어서 갑자기 급해지거나 갑자기 느려지지 않게 일정한 리듬으로 숫자를 카운팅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레슨은 베이스볼 드릴, 일명 야구 드릴인데요. 이 드릴을 하실 때는 발을 좌우로 잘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이 드릴의 이름이 베이스볼 드릴인 이유는 야구에서 투수들이 공을 던지는 발동작과 비슷하기 때문에 베이스볼 드릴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드릴을 잘 하시면 일정한 리듬으로 상체의 덮임 없이 안정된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 어드레스는 일반적인 어드레스와 동일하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왼발을 오른발 옆으로 붙여야 되는데 클럽을 백스윙 하면서 동시에 옮겨주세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왼발만 원래 있던 자리로 옮겨주는데 이때 백스윙 했던 손은 그 자리에 남겨주세요. 자, 왼발이 정확하게 착지를 했으면 그 다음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네 가지를 정확하게 지키시면 안정된 리듬으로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드릴을 연습하시고 나서 지금 말씀드릴 세 번째 드릴에도 한번 집중해 주세요. 세 번째 알려드릴 드릴은 높은 티에 공을 올려두고 아이언샷을 치는 연습 방법인데요. 높은 티에 공을 올려두면 샷을 정확하게 하기 힘들겠죠. 바로 그 점을 이용한 연습 방법이랍니다. 높은 티에 있는 공을 일반적인 어드레스로 놓고 시작을 하면 티를 치기 쉽겠죠. 그래서 이 연습 방법에서는 티를 높게 꽂고 그 공 높이에 따라 아이언의 헤드를 똑같이 동일한 높이의 어드레스 세팅을 해주고 시작을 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리듬 또한 일정하다면 공만 깨끗하게 걷어내서 칠 수 있겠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를 하신 다음에 이 드릴의 가장 특징인 헤드를 공의 높이까지 올려주시고요. 스윙을 하면서 갑자기 손에 힘이 들어가거나 리듬이 급해지면 이 높이로 다시 돌아오기 힘들겠죠? 자, 리듬을 계속 일관적으로 유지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클럽을 사용하더라도 방금 제가 알려드린 이 리듬감만 잘 기억해 주시고요. 리듬감이 좋으면 스윙이 조금 벗어나더라도 안정적인 샷을 할 수 있으니까요. 연습장에서의 연습 방법을 알아봤으면 다음번엔 필드를 나가보는 것도 좋겠죠? 2편에서는 필드에서 감각을 깨우는 연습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레슨 유익하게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